만지고 놀 거니, 유창아?
응? 뭐가?
지금 뭐하는 짓이야, 저게.
아, 개웃긴데.
각이 좀 그렇긴 해.
이거 업데이트하면 바로 저거 바뀌나?
뭐?
저 화면에 있는 거.
어, 자기가 업데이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유창아?
응, 바뀔걸?
내가 업데이트하면.
아니, 너가 올린 거면 우리도 똑같이 보여. 너가 올린 걸로.
기다려보시오. 사이즈 좀 한번 봅시다.
우와, 뭐야, 저거. 저건 곽이 아니야.
뭔데?
뭐라는 거야.
곽은 좀 더 기괴해야 돼.
바꿨어?
잠깐만요.
유창아, 나도 동물로 그릴 거니?
동물로 그려줄까?
상관없는데.
됐다. 형, 사이즈 한번 봐봐요.
우와.
줄여보쇼. 아니, 그 이벤트 좀 작작,
어?
좀 작은데? 그냥 개 크게 해가지고 줄여야겠다. 뭐야.
이재명 화이팅.
이재명 화이팅이라니. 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?
나 먹는 거야?
어.
이게 뭐 하는 짓이야, 도대체.
아,
뭘 봐. 나 처먹고 있는데? 저거에다가 이빨 여러 개 더 달면,
<gasps>
유창아, 저 캐릭터에 상어 이빨 달면 어떨 것 같아?
뭔가, 뭐였지? 유치원, 무슨 유치원이었지? 게임 중에 그 뭐지? 단단 유치원이었나? 뭐였지?
아, 반반 유치원.
음,
어린이집인가, 유치원인가?
그럴걸? 유치원일걸?
그러게. 거기 나오는 것 같네. 그러게 상어 이빨에다가.
이제 카툰 네트워크에 나온네.
얘가?
응,
모르겠다.
진짠데.
맞아, 그것도 있었지 않았나?
뭐?
카툰 네트워크 그 보라색 고양이. 그 외계인 고양이.
그, 기타?
달콤 살벌 미스터 캣.
그게 뭐야?
어, 뭔지 알 것 같은데, 나.
그지?
이게 세대 차이인가?
2년밖에 차이 안 나는데. 마오마오 히어로즈 오브 퓨어 히아트?
응, 맞아.
일본도를 들고 있냐?
약간 그런 고양이야.
이건 근데 본 적이 없는 거 같네.
인기 없었음.
야옹야옹 히어로즈라고는 지금 나오나? 안 나오네?
오랜만에 할 게 생겼구만.
어, 그냥 마이크 사래.
음,
누가
응? 레딧.
사는 게 맞긴 해.
그게 대역폭을 하나만 쓴대. 그래서 저 마이크랑 저거 동시 쓰면은 고음질 저거 자체가 안 돼서 그냥 마이크를 하나 새로 사는 게 낫대.
맞아.
사줘.
기창이 형,
응?
잘 들었죠?
아니, 못 들었는데. <laughs>
여자를 매우 쳐라.
이거 한국어 이름은 뭐냐?
뭐,
마오마오 히어로즈인가 그거.
그냥 마우마우임.
아, 19년도 거구나. 그래서 내가 모르구나. 카툰 네트워크를 안 보일까?
카툰 네트워크를 안 보다니. 아, 남들이 토리코버트에서 카툰 네트워크 봤는데.
응? 나 피, 나 핑가 제이크 이후로 안 봤어.
헐.
아니, TV를 안 봐.
어찌 그래.
맞아. 요즘은 TV 잘 안 보잖아, 사람들.
맞아.
폰이 있으니까.
음. 다 유튜브 보지.
응,
그래서 TV로 바이럴 되는 거보다 유튜브로 바이럴 되는 게 훨씬 돈 많이 벌잖아.
그니까.
그래서 뭐 할 거야?
그거 할 거야.
빠니꼬
응,
깔았니?
나 깔았지.
곽, 곽 그림 그리고 있나?
응,
에?
우리 둘이 아까 빠니고.
꽉 다 되면 하자.
그래?
그래?
그래서 저 해골 바가지 좀 그렇긴 하다.
대박.
좀 무섭게 그렸는데, 저거.
아니야, 유차 저 리본 말고 머리가 약간.